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커피 드리퍼를 하나 들고 왔는데요. 이 드리퍼 출시된 지가 그리 오래된 제품은 아닙니다. 근데 좋다는 소문이 슬슬 들려오고 있는 찰나에 저는 이걸 선물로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요 며칠 사용을 좀 해봤는데요. 이 드리퍼 이름 UFO 드리퍼입니다. 그리고 재밌는 건 한국에서 만든 제품이에요. 그래서 옆에 보면 Made in Korea가 딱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이 드리퍼로 World Brewers Championship에서 2위를 수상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브루잉 세계 챔피언십에서 2위를 하신 분이 이 드리퍼를 사용하신 거죠. 오, 뭔가 가슴이 뜨뜻해집니다. 뭔가 지금 차올라요. 자, 이 드리퍼 기존의 드리퍼들에 비해서 뭔가 좀 독특한 게 많이 보이거든요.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가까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쪽부터 순서대로 딥 27, 하리오 V60, 그리고 UFO 드리퍼입니다. 자, 우선 제일 큰 차이점은 각도입니다. 딥 27 이름에 붙어있죠. 27도의 각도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리오 V60 얘도 이름에 붙어있죠. 60도의 각도입니다. 자, 이 UFO 80도의 각도예요. 그러니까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렇게 벌어지는 거죠. 어떻게 보면 딥 27과는 굉장히 반대의 느낌이죠. 얘는 좁혀진 느낌, 얘는 넓혀진 느낌. 자, 그리고 재밌는 거는 보통의 이런 드리퍼들이 옆에 손잡이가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그런 손잡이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몇 번 사용해 보면서 느낀 거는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그냥 위에서 이렇게 잡든가 아니면 옆면을 이렇게 잡든가 뭐 이랬을 때 크게 불편하진 않더라. 자, 그리고 이 소재 트라이탄 소재입니다. 트라이탄 같은 경우에는 뭐 뜨거운 물을 부어도 안전하죠. 전체적인 만듦새 같은 경우는 제가 이래 만져보면 뭐 깔끔합니다. 예, 크게 뭐 마감이 안 좋다거나 문제가 있다거나 그렇게 보이진 않아요. 다만 트라이탄 소재이기 때문에 아주 고급스럽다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그냥 플라스틱 드리퍼구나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은 이렇게 보면 추출구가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자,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하리오 V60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추출구가 하리오 V60에 비해서 훨씬 크죠. 뒤집어서 한번 볼까요? 이래 보면 더 잘 보이죠. 자, 그리고 이 옆면에 보이는 요 표시 만져보면 우둘투둘한 뭔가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거든요. 요거를 립이라고 부르는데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하리오 V60이나 좀 전에 보신 딥27 그 외에 다른 드리퍼들도 보면 보통 이 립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각이죠. 만지면 오돌토돌합니다. 이 립 같은 경우도 커피를 추출할 때 여러 가지 영향을 많이 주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립 개수가 몇 개인지, 그리고 이 립의 높이는 얼마나 올라와 있는지 뭐 이런 거에 따라서도 커피 추출에는 영향을 준다고 보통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UFO 같은 경우는 립를 이렇게 보면 음각이에요. 이 립 부분이 안으로 파져 있습니다. 자, 우선 이 드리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각이 이렇게 넓죠. 요 구조의 최대 문제점이 뭐냐면 맞는 종이 필터가 없다는 거죠. 그죠? 이 종이 필터를 어디서 구해서 쓰는 거야? 처음에 이 생각을 했거든요. 좀 검색해 보니까 시바리스트라는 종이 필터 뭐 있어요. 그거를 써야 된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 시바리스트는 비쌉니다. 한 장에 590원인가? 뭐 600원인가? 뭐 그 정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커피 한 잔을 내리려고 종이 필터를 거의 600원짜리를 깔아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야, 이거는 좀 비싸죠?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하리오 V60, 얘의 드립 필터 가격은 10분의 1 가격도 안 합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가격 차이가 확 나죠. 그러니까 필터 가격이 10배가 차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이 필터 같은 경우가 좀 문제가 되지 않나 했는데, 이것 또한 검색을 해보니까 누군가가 하리오 V60 필터로 여기에 맞춰서 쓰는 법을 공유를 해놨어요. 그 방법이 올라오고 나서부터 저렴한 하리오 V60 필터로 이렇게 접어가지고 쓰는 방법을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방법 제가 좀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ufo 드리퍼 같은 경우에는 하리오 스위치 요 밑에 부분입니다. 요거랑 딱 들어맞아요. 일부러 의도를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지 것처럼 이렇게 딱 들어맞습니다. 제가 테스트를 몇 번 해봤는데 뭐 옆으로 물이 샌다거나 이런 현상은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이 스위치를 이용해 가지고 ufo 드리퍼를 좀 더 재밌게 활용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부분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자, 지금부터는 아까 말씀드린 V60 필터로 ufo 드리퍼에 맞게 쓰는 법 한번 해볼게요. 자, V60 필터 같은 경우는 이쪽은 빗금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프레스로 찝은 자국이거든요. 요게 없는 이 맨들맨들한 쪽, 요쪽으로 이 끝부분을 접어서 요렇게 V자 느낌으로 각이 나오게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이쪽은 요렇게 되겠죠. 요렇게 해서 한번 접어줍니다. 그리고 이 부분, 이 빗금이 있는 부분은 뜯으면 뜯기거든요. 이래 뜯어갖고 벌려줍니다. 네, 끝이에요. 자, 드리퍼에다 이렇게 꽂게 되면 나름 형태가 잡힙니다. 요래가 보시면 뭐 토끼 모양 같기도 하고, 뭐 좀 더 예쁘게 보이려면 이 부분을 잘라버리고 써도 돼요. 가위로 잘라도 되는데 저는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해놓고 썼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저는 처음에 이 방법을 보고, 야, 이 누가 생각했는지 모르겠는데 정말로 똑똑한 사람이다, 박수 치줘야 된다, 이 생각했습니다. 우선 이 필터를 올려놓은 상태에서 rinsing을 한번 해줄게요. 물을 이렇게 쑥 부어주면, 자, 물을 붓고 나서 여기 보시면 리브 부분이 붕 떠 있는 게 보이시죠? 이게 음각 리브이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오는 건데요. 요거를 ufo 측에서는 에어 채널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 에어 채널 때문에 공기의 흐름이 원활하고 뭐 추출에 원활하다, 이런 느낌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두를 분쇄해 왔는데요. 일단 싹 부어 볼게요. 자, 이 화면으로 봤을 때는 느낌이 잘 안 오시겠지만 ufo 드리퍼에서 권장하는 추출 레시피는 일반적인 하리오 V60보다 조금 더 곱게 갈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곱게 갈아왔어요. 평평하게 펴주고, 자, 이렇게 평평하게 폈을 때 이 ufo 드리퍼의 특징은 각도가 이렇게 벌어져 있기 때문에 커피층이 얇아집니다. 아까 전에 DB27 같은 애들은 각도가 좁기 때문에 커피층이 굉장히 높게 쌓여요. 그거랑은 정반대의 형상이죠. 자, 이제 추출을 시작해 볼 건데요. 이 ufo 측에서 추천하는 레시피가 있습니다. 좀 굉장히 독특해요. 일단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구를 높이지 않고 낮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50g까지 부어줄 거예요. 한번 흔들어 줍니다. 자, 그리고 방금 전에 부을 때 수구를 낮게 한다라고 했는데 그거 외에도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은 유량을 콸콸 때리보면 안 됩니다. 초당 7g 미만으로 부어주라고 해요. 그리고 뜸들이기 시간 1분 정도 가져갑니다. 제법 길죠? 자, 1분이 되면 50g 또 들어갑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최대한 낮게, 그리고 좀 천천히. 자, 또 50g 마찬가지로 낮고 천천히 부어줍니다. 자, 2분이 되면 이때가 좀 중요해요. 콸콸콸. 그리고 가운데로. 자, 그러니까 완전히 뭐 뒤집어 엎는 느낌으로 갖다 부어주는 거죠. 자, 추출은 거의 끝났습니다. 3분 20초 딱 걸렸거든요. 마지막에 그렇게 뱅글뱅글 돌리고 가운데로 와 콸콸 부은 이유도 설명을 해놨던데, 처음에 50g 콸콸콸콸 부으면서 돌린 이유는 옆에 달라붙어 있는 미분을 위로 띄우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 콸콸콸콸 마지막에 붓는 거는 그 미분을 계속 맨 위쪽으로 올려놓음으로 인해서 물과의 컨택 타임을 줄이려고, 그러니까 과다 추출을 막으려고 그런 방법을 쓴다고 해요. 굉장히 다양한 테크닉이 들어가죠, 이거 한 잔 뽑는데. 자, 이제 맛보겠습니다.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맛은 있어요. 자, 근데 지금 먹고 있는 이 원두, 뉴웨이브 로스터스의 피치 크러쉬라고 하는 원두거든요. 이 원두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 번 먹어봤는데 복숭아 향이 일단 잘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단맛이 있고 산뜻한 향이나 느낌도 굉장히 좋게 올라오는 원두거든요. 근데 지금 이 커피는 단맛이나 복숭아 향이나 뭐 여러 가지 다 잘 올라옵니다. 그리고 은근한 바디감이 살짝 느껴져요. 그래서 단맛하고 이 바디감이 살짝 섞이니까 뭐 syrupy하다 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뭐 그런 느낌도 좀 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산뜻한 느낌은 조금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단맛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 산미가 상대적으로 좀 적어 보이는 걸 수도 있겠지만 선명하다라는 느낌은 좀 없습니다. 이게 나쁘냐라고 하면 저는 그렇지는 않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이런 약간 둥글둥글한 커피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오, 맛있어 라는 느낌이 들어요. 얘랑 하리오를 굉장히 많이 비교를 해봤거든요. 차이가 있습니다. 저희 팀원들하고도 여러 가지 원두를 통해서 몇 번이나 내려 먹었는데 하리오는 확실히 이 UFO에 비해서 좀 더 선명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좀 더 산뜻하고 산미가 선명하게 살아있고 좀 깔끔한 느낌. UFO 같은 경우는 바디감이 좀 더 잘 살아있고 단맛이 좋고 밸런스도 좋은 편, 약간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이 부분은 원두에 따라 좀 다르게 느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출 방식에 따라서도 다르게 느껴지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하리오와 이 UFO 드리퍼의 비교는 누군가는 그렇게 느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중간 배정 이상의 원두들도 저는 좀 비슷하게 느꼈습니다. 이 UFO 같은 경우 바디감이 좀 더 잘 살아나고 단맛이 묵직하게 나오고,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UFO에서 권장하는 레시피가 아닌 다른 레시피로도 제가 막 마음대로 추출을 몇 번 해봤거든요. 분쇄도도 왔다 갔다 해보고 추출도 내 마음대로 해보고, 대체적으로 UFO에서 <laughs> 권장하는 레시피가 좀 맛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아니면 제가 이 UFO에 딱 맞는 저만의 레시피를 아직까지 못 만들고 못 찾아낸 걸 수도 있겠죠. 근데 이 레시피 제가 내리면 내릴수록 생각하는 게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좀 까다롭습니다. 이 물양을 가늘게 붓는 것도 이 처음 내리시는 분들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특히 또 마지막에 콸콸콸 붓는 부분 있죠. 이 부분은 내 생각보다 더 많이 부악 하고 부어야 되기 때문에 드리퍼 밖으로 물이 튀어나가는 경우가 생길 수 있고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조금 쉽지 않은 드리퍼인데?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상세 페이지를 들어가 보면 이 드리퍼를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 어떻게 추출해야 맛있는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고민을 많이 하고 생각을 많이 하고 만든 드리퍼라는 게 느껴져요. 자, 오늘 이렇게 UFO 드리퍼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아무래도 made in Korea 제품이다 보니까 뭔가 좀 더 정이 가는 제품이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써보면서 느꼈던 거는 장점도 분명히 많은데 단점도 존재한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점 같은 경우는 확실히 제대로 내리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일관성 부분도 확실히 좀 좋은 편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다만 이 맛이라는 부분은 드시는 분의 취향, 그리고 사용하시는 원두, 뭐 내리는 스타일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드리퍼 60,000원입니다. 어떻게 보면 플라스틱 드리퍼가 60,000원이다. 이 가격 사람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비싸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한 가격입니다. 보통 이렇게 하리오 플라스틱 드리퍼 같은 경우 보면 굉장히 저렴해요. 네이버에 잘 검색해 보시면 10,000원 이하 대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몇천 원이면 구입할 수 있다는 거죠. 그거랑 비교했을 때 60,000원이란 가격은 좀 비싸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리고 처음 나왔을 때는 이 하리오 V60 필터도 못 썼죠. 시바리스트 필터를 사용했기 때문에 필터 값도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구입할 때 비용도 높지만 유지비도 높은 애였던 거죠. 다행인 건 지금은 V60 필터를 이용해 가지고 뭐 추출하는 방법이 나왔기 때문에 필터 값은 아낄 수 있게 됐죠. 뭐 제 개인적으로 하는 생각은 하리오 같은 경우는 대기업이죠. 이 굉장히 많이 생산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생산 단가가 좀 싸질 수 있었을 거고, 이 UFO 같은 경우는 출시된 지가 얼마 안 됐죠. 제조도 대량으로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아마 그래서 제조 단가 자체가 이 하리오랑은 비교할 수 없게 좀 비싸지 않을까, 그래서 가격 책정이 저렇게 돼 있는 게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뭐 제가 내부 관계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 생각 자체는 그냥 제 혼자만의 망상일 수도 있어요. 아무튼 제 생각은 그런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 UFO 드리퍼 같은 경우 제가 써보면서 좀 궁금한 부분이 생길 때 상세 페이지 들어가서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 판매 상세 페이지 들어가서 제가 볼 때마다 느끼는 거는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은 잘 돼 있습니다. 이 드리퍼가 왜 이런 각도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아까 말한 에어 채널이란 게 뭔지 뭐 이런 것들이 잘 적혀 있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초보자분들이 봤을 때 쉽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좀 전문 용어도 많이 들어가 있고 뭔가 좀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추천하는 레시피 같은 경우도 아까 여러분들이 보셨겠지만 쉽지 않습니다, 이게 초보자분들이 하기에는. 그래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좀 더 초보자분들이 사용하기 쉽게 뭔가 설명이 돼 있다든가, 아니면 추출 레시피 자체도 좀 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레시피들이 좀 더 많이 개발이 돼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출시된 지가 얼마 안 된 드리퍼다 보니까 차차 좋은 방향으로 개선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가져봅니다. 제대로만 내리면 커피 맛은 확실히 있어요. 뭐 제가 이런 말 안 해도 사실 세계대회에서 2등까지 올라갔다라고 하면 맛은 어느 정도 보장이 된 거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바이바이.